부인한테 와서 내가 네가 다니는 회사에다 네 남편과 나의 부정행위 사실 알리겠다.
뭔 개소리야!
요즘에 제가 좀 관심 있게 보고 있는 드라마 이제 결혼작사 이혼작곡, 예, 이 드라마를 한번 가지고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니 저는 이거 넷플릭스 이제 집에 있으니까 찾아보는데 결혼작사 이혼작곡 나오길래 무슨 뭐 노래 제목인가? <laughs>
<laughs> 기사에 나오는 거 보면 내가 뭐 이런 막장 드라마 보면서 뭐 내 아까운 시간을 낭비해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아, 이 드라마를 보고 진짜 좀 임성환 작가님께 정말 사과드리고 싶네요.
그치. 응.
사죄를 드리고 싶은 마음인 게 진짜, 아, 사장님 죄송합니다.
어, 어.
제가 좀 생각이 짧았습니다.
<laughs>
이게, 아, 이 대사가
남자 한눈 팔게 상황을 만들지 말아야지. 난 노력으로 웬만큼 가능하다고 봐.
뭐 처음에 뭔 개소리야 이러다가
남자들도 생각은 있어가지고 여자가 착실하면 잠시 한눈은 팔지언정 가정은 안 깨.
상대적인 거야. 사랑받으려면 사랑받게 행동해야 돼. 책임과 의무는 뭐 남자한테만 있어?
<laughs> 갑자기 설득이 되나? <laughs>
음. 오. 씨.
이 환희에 찬 이,
연기가 됐다 이런 표정이구나.
소름부터. 어우,
오.
이거 뭐 이게 표정이
<gasps> 저런 연기를 어떻게 하지?
<laughs>
와, 진짜 너무 무섭다.
웃으면서 우는 이
어. 뭐 영화가 너무 재밌거나 그런 거 아니겠지? <laughs>
<laughs> 네, 마치 왕좌의 게임에서 네드 스타크 목이 잘리는 장면이랑 약간 비슷해.
그 정도? 그 정도야 이게?
<laughs> 뭐 그것까지는 아닌데. 그래서
아, 이거 지금 스포일러가 너무 많이 나오는데. <laughs> 일단은 상속 같은 경우는 상속인이 피상속인을 죽이면, 그러니까 이렇게 안 밝혀지는 건 상관없는데 죽이면 상속 결격, 상속인이 될 수가 없어요. 주된 주제가 상간 뭐 이런 거잖아요.
예.
일단 뭐 저는 제가 이혼 전문 변호사이기 때문에 뭐 이혼 사건, 상간 사건 이런 걸 진짜 많이 하는데, 아, 근데 진짜 뭐 미친 여자가 한번 상간녀인 사건이 있었는데, 이게 어떻게 밝혀졌냐면 이 상간녀가 부인한테 가서 야, 나 네 남편이랑 바람 폈어.
아,
이렇게 고백을 한 거지. 왜 그랬냐 그랬더니, 그러니까 왜 그런지 봤더니 이제 남편이 이제 뭐, 이제 야, 우리는 좀 그만 만나자.
헤어지자.
이제 뭐 나는 뭐 내 가정을 지켜야겠다. 뭐 이렇게 나오니까, 야, 이 새끼가 여태까지 나를 그러면 갖고 논 거네. 약간 이렇게 돼서 이 여자가 이제 이 남자의 가정을 그냥 내가 부셔버려야겠다.
아,
이러고 이제 부인을 찾아갔는데, 바람 폈다를 넘어서 네 뭐 저기 뭐야 아이의 침대에서 우리가 언제 성관계를 가졌다. 이거 사실은 뭐 거의 살인이 날 수 있는 정도의 어떤 그런 좀, 이 사건은 아이들 때문에 이혼은 못하고 상간녀한테 손해배상 청구만, 위자료 청구만 했는데, 이게 참 우리나라 이 그 법원에서 이제 책정하는 상간료 액수가 좀 너무 작은 게 보통 뭐 한 1,500에서 2,000.
아, 아, 음. 아, 진짜 너무 적다.
그러니까 뭐 배우자한테는 뭐 조금 더 때리기도 하는데 보통 이제 1,500에서 2,000 정도면 그냥 아, 뭐 일반적이다 이렇게 뭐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뭐 한 가정을 파탄을 냈는데 1,500, 2,000 너무 작은 것 같아요. 네.
부정행위의 바람에도 사실 어느 정도 상도덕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그 집에 가서 이런 거는 정말 아닌 것 같아요.
아, 그거는 진짜.
이거는 좀 이렇게 이런 정황들이 고려가 되면 아무래도 뭐 좀 그래도 액수가 좀 올라가나요? 뭐 아무래도 뭐
근데 이 건도 뭐 그냥 뭐 조정으로 그냥 끝냈기 때문에.
어떤 상간녀라든지 상간남이 가정에 직접적으로 막 연락을 한다든지 해서 굉장히 정신적 충격을 훨씬 배가시키는 그런 경우에는 좀 위자료 액수가 좀 더 좀 화끈하게 줘야 되지 않나?
그렇지, 그렇지. 그래, 아, 당연히 그래야죠.
뭐 지금도 좀 올려주는 것 같기는 한데 좀 대폭 올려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맞아, 맞아. 맞아요. 이거는 올려야 될 것 같아.
이게 2차적 가해행위를 하는 거는 야,
그러니까 이 여자가 근데 진짜 미친 여자였던 게 부인한테 와서 네가 다니는 회사에다 네 남편과 나의 부정행위 사실 알리겠다.
뭔 개소리야!
자기 가정에 대한 명예가 훼손된 거잖아요.
그렇죠, 되죠.
그럼 그 명예훼손으로 고발할 수 있어요.
그거 다 돼요.
다 됩니다.
네, 다 돼요.
다 되는데.
근데 이 건에서 결국 이 여자가 이제 처음에 약간 미쳐서 날뛰다가 이제 액수, 위자료 액수가 이렇게 나오고, 야, 이거 잘못했다간 내가 이제 거덜나겠구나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뭐 약간 납작 엎드려서 뭐 정말 잘못했다, 죄송하다, 그래갖고 뭐 돈 좀 깎아달라 이래갖고 사실 우리 의뢰인이 되게 착해갖고 그냥 이렇게 좀 적정한 선에서 잘 끝났어요. 예, 정말 너무 악질이어서 진짜.
판 변호사님 물었어요. 바람을 피웠다고 판사현이?
변호사인데 이름이 판사현이야?
이 판사현. 네. <laughs>
아, 이거 법정에서 진짜 웃기겠다. 변호사님 누구 나오셨나요? 네, 아, 저 판사현 변호사입니다.
변호사입니다.
<laughs>
<laughs> 휴대폰을 이렇게 훼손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예, 그래서 뭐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막 그러기도 하던데. <laughs> 근데 이게 뭐 의미가 있나요?
아니 근데 뭐 이혼 소송 안 했나 본데?
네, 아.
내가 봤을 때 이혼소송 안 한 것 같아. 뭐 이런 경우는 사실 뭐 이혼소송 걸어서 이제 뭐 각 통신사에 통화 내역 조회를 하든가 뭐 그러면 나올 수 있는데, 뭐 또 폰을 두 개를 했다 그러면 뭐 다른 사람 이름으로 했을 수도 있으니까 뭐 그런 경우는 뭐 찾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 사실은
<laughs> 근데 뭐 자주 통화한 것만으로도 뭐 어느 정도 뭐 부정행위는 뭐 이게 간통이 아니니까 형사범죄 아니고 그러니까 부정행위 정도는 인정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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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이게 꼭 뭐 성관계를 하거나 그럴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뭐 적어도 뭐 어떤 동일한 어떤 사람과 매일 뭐 수차례 통화 이렇게 계속 했다면은 뭐, 예, 유력한 정황이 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유력한 정황이 될 수 있지.
명품백 선물하고 이런 것도 증거.
아, 그거는 뭐
그런 거야 뭐.
무조건 증거가 되죠.
네, 뭐.
이건 사실 와이프 입장에서 분개할 일이죠.
와이프한테는 또 안 사줬을 텐데.
그러니까.
근데 보면은 또 되게 또 잘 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뭐 피해자 국선하다가 나온 사건이었는데 동료분은 이제 뭐 강제추행한 걸로 이렇게 해서 이제 뭐 재판을 받게 되는 그런 사건이었는데 그분 이제 아내분이 저희 사무실로 찾아오셨었어요.
음, 음,
예, 좋은 사람이다. 그랬을 수 있고 뭐 그렇지만 자기는 뭐 어쨌든 믿고 싶지 않고 굉장히 평소에 잘하셨나 보더라고요.
음,
예.
상대방의 부정행위를 용서해주는 가장 많은 케이스가 뭐냐면 애들이 아직 어려서 이제 아빠나 엄마의 빈자리가 이제 너무 크니까 어린 애들한테는 그래서 그냥 참고 사는 경우도 저는 많이 봤어요.
그죠?
예.
또 이렇게 상간녀나 상간남한테만 소송을 하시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우리는 이혼 안 하고 그 남편이나 아내한테는 소송 안 하면서 근데 너는 내가 못 참겠다.
예. 음. 그렇지, 그렇지. 예.
이렇게 소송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거 어떤가요?
이제 그런 경우에 특징적인 게 뭐가 있냐면 가정으로 이제 돌아가야겠다 싶은 이런 그 배우자는 와서 증언을 합니다.
<laughs> 아, 이거는 진짜 정말.
어, 와이프나 뭐 남편을 위해서 내가 저 사람과 바람을 폈다. 뭐 이렇게 증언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예. 왜냐하면 용서를 받기 위해서 배우자에게. 왜냐하면 상간녀나 상간남은 이제 나는 가정을 지켜야겠고 내 와이프가 나를 뭐 내 남편이 와이프가 나를 용서를 해줬는데 일단은 그러면 그런 모습을 보여야 되니까 상간남 상간녀를 이제 가서 공지를 보는. 근데 이런 경우는 이제 상간남 상간녀가 나는 바람핀 적 없는데? 이렇게 구는 경우에 이렇게 나와서 증언까지 하면 뭐 이제 판사님이 보시기에 이거는 위자료를 좀 세게 해야겠는데 뭐 이런 효과도 줄 수 있고. 예. 그리고 바람핀 사람이 재산분할에서 뭐 좀 불리할 거다 이렇게 생각 많이 하시는데요. 이혼에서 이제 뭐 돈을 주고받는 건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첫 번째 위자료.
그리고 재산분할, 그리고 뭐 양육비 뭐 이런 게 있겠죠.
음,
근데 이 귀책사유, 그러니까 부정행위를 한 사람이 뭐 하지 않은 사람에게 뭐 정신적 손해배상조로 뭐 돈을 지급하는 위자료, 이런 거는 이제 그러니까 그 부정행위는 위자료에만 관련이 있고요.
음,
재산분할이랑은 전혀 상관이 없어요. 예, 그래서 바람을 아무리 폈어도 기여도가 있다면 재산분할 비율에 그 기여도에 따라서 재산분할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가끔씩 이제 오셔갖고 아 제가 바람을 폈는데 뭐 재산을 뭐 받을 수 있을까요? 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재산분할 받는 거는 뭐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렇죠.
또 하나 뭐 궁금해들 하시는 게 누구의 명의인지 그런 거 상관없어요.
음.
일단 누구의 명의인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두 명이 어떤 재산을 갖고 있고 이게 뭐 혼인 중에 형성된 재산인지 아니면 혼인 이전부터 갖고 있었던 재산인지 뭐 그런 걸 따져봐야 되지 누구의 명의인가 이거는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상대방이 바람피고 이 사람을 용서해주는 과정에서 그럼 네가 갖고 있는 재산을 모두 다 내 명의로 해라. 제가 뭐 와이프한테 명의를 다 줬단 말이에요. 그럼 제가 와이프한테 재산분할 청구를 하면 됩니다. 근데 제3자 명의, 뭐 엄마, 우리 아빠 이렇게 해놓으면 사실은 그거는 뭐 입증하기 나름이긴 한데 좀 쉽진 않아요.
<laughs>
예. 흥미로운 드라마를 통해서 뭐 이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뭐 더 궁금한 점 있으면 저희 사무실로 뭐 상담 요청해 주시면 얼마든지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